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찬원TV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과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의 의미적인 선물. 모두가 고개를 숙었다. 정말 고맙습니다. 신년이 행복하게 시작되었습니다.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블리스 엔터테인먼트 한 직원이 이찬원에 대한 의미적인 이야기를 나눠주었습니다. 어제 모든 스태프들은 이찬원에게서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찬원이 신년에 모두에게 주는 선물들입니다. 그 직원에 따르면 이찬원이 일정으로 인해 너무 바빠서 아버지가 아들 대신에 스태프들에게 선물을 주었습니다. 아버님도 아들을 도와줄 수 있어서 너무 기쁜다고 고백했습니다. 이찬원은 스태프들을 위해 케이크 1개, 토닉 1개 등 선물 100개를 준비했습니다. 이찬원도 밖에서 열심히 일을 하는 건물 경비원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직원들은 이 선물을 받고 아주 기뻐했습니다. 이찬원 덕분에 행복하게 신년이 시작되었습니다. 한 직원은 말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이찬원도 직원들에게 선물을 주었습니다. 새해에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가족과 재회하기 위해 집으로 돌아가는 기회입니다. 그러나 올해는 복잡한 코로나19 전염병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도시에서 머무를 결정하며 집에 가지 않습니다. 이찬원의 선물은 그 가치보다 사람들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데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찬원은 이 작은 선물이라도 모두가 따뜻하고 행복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위 정보는 확인되지 않은 뉴스에서 취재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찬원이 작년에 이어 덴마크 유산균 브랜드 스트롱 바이오틱스 및 라이코펜 함유 건강식품인 라이코마토의 전속 모델로 활약한다. 2월 25일 GBK 인터내셔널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2021년에 이어 스트롱 바이오틱스 라이코마토 전속 광고 모델로 활동해주신 가수 이찬원 님과 재계약을 하게 된 기쁜 새 소식을 전해드리려 찾아왔습니다. 라는 글과 함께 재계약을 공식화하는 소식이 게재됐다. 관련하여 GBK 인터내셔널 측은 이찬원은 지난해 스트롱 바이오틱스와 라이코마토와의 광고 모델 계약을 체결한 이후 특유의 밝고 건강한 이미지를 꾸준하게 유지해왔다면서 특히 TV조선과의 계약 종료 후에는 여러 방송사의 다양한 프로그램들에 출연하면서 팬덤층 또한 더욱 확대되었다고 판단되어 광고 모델 재계약을 하게 되었다라고 밝혔다.
이찬원은 앞서 2020년 9월 25일 GBK 인터내셔널과 계약을 맺고 유산균 전문기업 크리스찬 한센의 유산균 스트롱 바이오틱스 모델로 꾸준히 활약해왔다. 모델 발탁 당시 스트롱 바이오틱스 측은 소년 같은 청량한 마스크에 남성다운 시원한 가창력으로 반전 매력을 보여주며 폭넓은 팬층을 확보한 이찬원이 스트롱 바이오틱스와 잘 맞아 모델로 발탁하게 됐다라고 설명한 바 있다. 이후 이찬원은 TV 광고를 통해 밝고 건강한 이미지를 어필하는 동시에 어린이, 엄마, 아빠, 할아버지 연기를 하며 세대를 아우르는 면모도 보였다. 이찬원이 활약한 이 광고 영상은 2월 25일 현재 총 조회수 150만 뷰를 넘어섰다. 이후 이찬원은 지난해 7월 1일부터 GBK 인터내셔널과 또다시 인연을 맺으며 라이코마토의 전속 모델로 활약했다. 라이코마토는 토마토에서 추출한 항산화 물질인 라이코펜을 간편한 캡슐형으로 섭취할 수 있는 건강식품이다. 영상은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리고 좋아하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